오늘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한 방울의 비밀을 모르신다면 평생 병원비로 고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식초에 대한 가장 위험한 오해부터 바로잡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초는 위를 버린다, 뼈를 삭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물에 충분히 희석한 식초는 위산 분비를 적절히 도와 소화를 촉진하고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흡수를 오히려 높여줍니다. 문제는 원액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식초가 우리 몸에 미치는 놀라운 효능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 청소와 혈압 안정, 소화 촉진과 장 건강, 피로 회복과 에너지 증진, 혈당 스파이크 방지, 면역력 강화, 뼈 건강을 위한 미네랄 흡수 증진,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통한 노화 방지까지. 이 모든 것이 식초 한 병 안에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로 실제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5세 박순희 어르신은 만성 소화불량으로 몇 년간 고생하셨습니다. 식사 때마다 속이 불편해 손주들과 식사하는 것도 부담스러워 하셨죠. 제가 식후에 물 150ml에 식초 1티스푼을 희석해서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4개월 후 어르신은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속이 편해지고 식욕이 돌아와 손주들과 나들이까지 다녀오셨다고 하시더군요. 네 번째로 식초 활용의 황금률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희석해서 드실 것, 목적에 맞는 타이밍을 지킬 것, 제대로 발효된 좋은 식초를 선택할 것, 그리고 소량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할 것입니다. 희석 비율은 물 10배에서 15배 이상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로 식초와 환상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3가지를 소개합니다. 따뜻한 꿀물과 함께하면 항균과 항염 효과가 배가 되고, 신선한 채소와 올리브유와 함께하면 심혈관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향긋한 생강과 함께하면 소화 촉진 효과가 극대화되면서 관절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혈당 관리가 걱정되는 분들에게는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다. 식사 30분 전에 희석한 식초를 드시면 탄수화물 흡수를 완만하게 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67세 김영숙님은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 걱정이 많으셨는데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식초 드레싱 만드는 초간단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리브유 3스푼, 식초 1스푼, 다진 마늘 약간, 꿀 조금, 소금과 후추를 넣고 잘 흔들면 완성입니다. 매일 신선한 채소와 함께 드시면 혈관 청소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생강 식초차 레시피도 공개하겠습니다. 생강 두세 쪽을 얇게 썰어 물 한 컵과 함께 5분간 끓인 후 불을 끄고 식초 한 스푼과 꿀을 넣으면 됩니다. 몸이 으슬으슬하거나 관절이 쑤실 때 따뜻하게 마시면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4주 실천 계획을 제시하겠습니다. 1주차는 하루 한 번 식후에 희석한 식초로 시작하고 2주차는 하루 두 번으로 늘리고 3주차는 앞서 배운 짝꿍 레시피를 활용하고 4주차는 자신의 몸 변화를 관찰하며 최적의 방법을 찾는 시간입니다. 열 번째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위가 약한 분은 반드시 식후에 드시고 15배 이상 희석해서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십시오. 당뇨약이나 혈액응고 방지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우유와 함께 드시지 마십시오. 식초의 산성이 우유 단백질을 응고시켜 소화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성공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89세 한정희 할머님은 만성 피로와 관절 통증으로 몇 년간 외출도 못하고 집안에만 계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식초 활용법을 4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신 후 동네 친구들과 함께 화단에 물을 주고 계신 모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할머님은 식초 덕분에 몸이 한결 가벼워져서 다시 살맛이 납니다라고 하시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식초는 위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혈관 건강, 소화 촉진, 피로 회복, 혈당 관리, 면역력 강화, 뼈 건강, 노화 방지까지 7가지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꿀, 올리브유와 채소, 생강과 함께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네 번째는 4주 실천 계획을 통해 단계적으로 습관을 만들어 가십시오. 다섯 번째는 약물 복용 중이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반드시 주의사항을 지켜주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식초 한 방울의 비밀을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나 궁금한 점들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